KSClan 프로리그 시즌6 함께하고 계십니다. 토템의 부활과 킹펙스의 4라운드 경기, 이제 세 번째 세트는 스카이 대 화이트 대기실 종변이 걸린 세 번째 세트입니다. BlackCAT 선수의 저그는 어떤 모습일까요? BlackCAT 대 illarra 선수의 경기 함께 만나보시죠. 이게 경기 시작 전에 지면 탈락인가요? 라는 채팅에 제가 저 지면 최하위인가요? 최하위 확정인가요? 라는 답변에 제가 지면 탈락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최하위보다 탈락의 느낌이 조금 더 무겁게 다가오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마 종변 뜬 거 보고 나서 분명히 팀에 좀 만나봤던 강한 그리고 날카로운 저그들이 있어서 분명히 이야기를 좀 나눴을 것 같거든요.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을 거란 말입니다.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일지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보시죠. 5시 BlackCAT 9발업입니다. 7시 이하랴 1012입니다. 양 선수는 스타리그에서 만나서 개인리그에 만나서 이번 시즌 개인리그였죠? 만나서 주종으로 상대해서 2대0이라는 성적을 가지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저그를 상대해야 되는 거거든요. 블랙캣의 저그는 제 기억에 데이터에 없습니다. 9발업이거든요. 근데 이 9풀류가 1012한테는 약해요. <laughs> 떨어진다고 해서 세상이 멸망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이게 1012가 3질럿 1probe, 5질럿 2probe 이런 식으로 압박 오면은 진짜 빠듯하거든요. 지금 probe 한번 나와야 됩니다. 3질럿 나오기 직전 타이밍이거든요. 이 타이밍에 zealot 난입, 저글링 난입되거나 zealot이 잡히거나 하면 안 되거든요. 3질럿 딱 나왔습니다.
자, 이거 입구 못 막은 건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여기서 최대한 probe 피해를 안 받아야 되고, 이거 zealot 두 개만 냅두고 probe랑 같이 해가지고 입구 막았었어야 되는데 이거 팔링 되는 건 조금 아쉽습니다. 이제는 흔들거든요. 팔링이면은 이제 10ling 되면서 바로 뗀단 말이에요. 이거 흔듭니다. 계속 흔들 거예요. 이거 입구 못 막았던 것 때문에 피해입니다. 이거를 대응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건데 이아라 선수가 이거 진짜 침착하게 대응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글링 계속 옵니다. 저글링 계속 옵니다. 이거 이 pylon 깨지면 zealot 못 나오거든요. zealot 한두 개 정도는 미네랄 필드 쪽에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 zealot이 다 쫓아다니면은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이 pylon 깨지면 zealot 안 나오거든요. 이 pylon 깨지면 zealot 안 나오거든요. probe도 probe대로 잡히고요. 아, 언파운드, 언파운드. 입구가 열렸을 때 대처가 미흡했어요. 이거는 probe가 빨리 나와서 이게 저글링의 6ling이 처음 6ling만 못 올라와서 이런 상황이 안 올라왔는데, 애초에 1012 build 자체가 two gate를 1012 자체가 구풀류한테는 강력한 build거든요. 근데 이게 본진 난입이 되고 zealot이 휘둘리기 시작하면은 저글링들을 쫓아다니다가 죽습니다. 이 다음은 대비가 돼 있어요. 프로토스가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이거 앞마당 따라가야 될 것 같거든요. 정찰 probe도 정리됩니다. 이거 저글링이 밖으로 뛰면, zealot이 밖으로 뛰면 저글링이 뒤로 돌아올 거란 말이에요. probe 숫자가 많은 게 아니라 two gate가 다 안 돌아갑니다. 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two gate가 돌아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닙니다. 이 얘기는 이걸로 경기를 끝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걸로 경기를 끝내기에는 상황이 좋은 게 아니고요. two sunken 올라갔거든요. 이거는 입구가 열린 순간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 저글링 숫자만으로도 zealot이 상대할 수 있는 상황이고 two sunken 있으면 못 갑니다. 문제는 이 다음 타이밍에 저글링 한번 찍으면 zealot 잡아먹어요. 이아라 선수의 대응이 아쉽거든요. 이거는 이거 이아라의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 화이트 tier에서는 이렇게 저글링 쓰는 사람 보기 힘들거든요. 근데 확실히 인터저그와 이글스 저그에게 one point를 레슨 받은 블랙캣은 다르네요. 이 pylon 또 깨고 저글링 돌리면 됩니다.
이거 절대로 못 잡거든요. 지금부터 가스 캐고, 아이고야, 가스 위치가 중요하지 않죠. 상황이 그래도 유리하거든요. 히드라입니다. 그래서 가스 올려주는데 이거 이 zealot 유지한 상태로 지금 잠깐 이렇게 zealot 쉬고, 어차피 지금 pylon 막혀서 zealot이 안 돌잖아요. 이거 지금 zealot 쉬고 코어 올린 다음에 dragoon 쪽으로 넘어가야지 희망이 있을 것 같거든요. nexus를 올리면은 코어 올릴 돈이 없을 텐데요. nexus 지으면은 이거 히드라 타이밍은 못 막을 것 같거든요. 만약에 nexus를 지을 거였으면 가스를 지금 올렸으면 안 됐어요. nexus 가스였었어야 됐어요. 순서가 이게 아닙니다. 가스 올리고 nexus 올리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러면서 게이트 늘리고 사업 dragoon으로 히드라 막고, 지금 히드라인지 뮤탈인지 모르거든요. stargate 올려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 대응한다는 건 너무 늦습니다. 이거 dragoon으로 시간 타이밍 벌어야 되거든요. 어차피 적어도 이거 지금 상황 얼추 봤으니까 overlord는 잡혔거든요. 앞마당인 거 어쨌든 확인했으니까 히드라 무리해서 안 뽑고 3베이스에서 히드라 쭉 찍을 겁니다. 프로토스가 잡으면 역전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가능성은 만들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이 정도 피해 받은 상태에서 복구한다? 저는 힘들 것 같아요. 스카이, 저는 이제 블루긴 하지만 힘들 것 같아요. stargate를 올렸거든요? stargate를 올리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히드라를 못 막습니다. stargate를 안 올리면 뭐가 문제냐? 그럼 stargate 안 올리면 어떡해요? 그냥 이거 지금부터 찍어야 됩니다. 본진에 cannon 2개 짓고, mutalisk 본진 앞마당에 cannon 2개씩 짓고 드라 사업으로 버틴 다음에 dragoon 양으로 push한다가 방법이고, 히드라 오면은 사업 dragoon으로 막을 수 있거든요. 근데 stargate를 올리면 이 히드라 압박을 절대 못 막아요. 이거 히드라가 툭툭 쳐주기만 됩니다. 히드라 툭툭 쳐주고 시간만 끌어주면 됩니다. 그 zealot이 뒤로 뺄 수밖에 없어요. 왔다 갔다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교환만 해줘도 되고요.
이거 히드라 숫자는 그대로 유지되고 zealot 숫자가 줄었기 때문에 이거 cannon 지금 많아야 5개거든요. Cannon으로 수비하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Cannon 두 줄, 세 줄 지어도 인터 이글스식 히드라 찌르기는 뚫릴 수밖에 없어요. 천천히 컨트롤하면서 해도 늦지 않습니다. Zealot 모두 정리를 했습니다. 이제 cannon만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 cannon만으로 대응하기에는 이하라 선수의 지금 인프라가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Corsair 찍어주지도 못했어요. 5회 처리. 저그의 변수가 없다는 얘기죠. Lair 올라갑니다. Probe도 한번 소진을 했기 때문에 사실 앞마당 지역에 보낼 만큼의 probe가 딱 지금 다시 돌아온 거라 그동안 probe 뽑아놨던 거는 다 사라졌단 말이에요. 본진 probe가 한 부대가 조금 넘습니다. 이게 사실 입력값대로 사실 저 tier니까 어쩔 수 없이 입력값대로 쭉쭉쭉 뽑아서 나오는데 이게 저였으면은 4게이트 혹은 6게이트에서 dragoon cannon 한 타임 버티면서 4게이트 6게이트에서 dragoon 찍어서 한 번 정도는 승부수 띄워볼 만한 했었거든요. Corsair 안 찍고. 이 가스로 사업 돌리고 4게이트 찍어서 드라 했으면 지금 dragoon 한 6개에서 8개 정도 나왔을 거라 6에서 8드라 정도면은 저그 입장에서 5hatchery 빼고 6hatchery 펴고 드론 못 찍거든요. Red는 내가 비벼볼 듯? 지금 상황이면은 저는 red. 아까 상황이었으면은 바이올렛 혹은 blue. 이거는 이하라 선수가 처음에 육저글이 난입 당한 그 시점부터 사실 그 뒤부터는 그냥 입력값대로 늘 하던 대로 손이 갔었던 대로만 합니다. <laughs> 바로 나가지? 그럴 수 있어요. 이거 상황 진짜 어려워요. 이게 발업 타이밍, 발업에 templar까지 찍은 거라 정상적으로 했었으면은 6hatchery 올라가는 타이밍에 프로토스가 8게이트로 응수를 해야 되거든요. 6햇 히드라 올인이면 6hatchery에서 히드라 찍는 거면은 프로토스가 최소 7게이트에서 8게이트 상황에서 templar 4개 확보하고 dragoon 찍는 상황이어야 됩니다. 근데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는 일반적인 상황이 그렇다는 거지 지금 초반에 피해를 받은 상황에서는 이하라 선수 입장에서는 어려운 상황인 거죠. 이거 zealot 발업되고 공업되고 뛰쳐나가는 순간 히드라 두 부대가 hi 하면서 기다릴 겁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야 돼요. 그러면은 다시 templar 갖추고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 기다리는 건 럴커일 겁니다. 원래 이 타이밍에 앞서야 돼요.
예, 말씀드렸거든요. 히드라 두 부대가 하이요 한다고요. 이 zealot들이 발업되고 공업되고 뛰쳐나갈 쯤에는 히드라 두 부대가 하이요 한다는 말이 이 말입니다. 여기서 확정 지을 수 있는 거 뮤탈? 뮤탈도 좋죠. 뮤탈 찍어서, 근데 뮤탈 찍었으면 삼가스 먹었어야 되거든요. 삼가스 먹어야 됩니다, BlackCAT. 그렇죠? 추가 멀티를 BlackCAT 선수가 가져가지 않았어요. 이거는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은 여기서 3베이스에서 찍어내겠다라는 거라, 변수? 이아라 선수의 영혼의 한방? 울라리 체금하겠습니다. 이거는 스타크래프트를 중계하는 유저로서 울라리는 선 넘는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뮤탈 나왔어요. 이게 뮤탈리스크가 나오면은 그러니까 dragoon이 있어야지 지금 타이밍에 이제 커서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dragoon으로 그 대공을 상대해야 되는데, 아, 울라리는 좀 솔직히 중계하는 사람으로서 울라리는 아니죠. <laughs> 에이. 아, 근데 뮤탈리스크 와가지고 두드려 맞았으면 이거 templar만 잡아주면 되거든요. 이거 자체가 손해거든요. 할 거 다 했어요 이제. 6게이트, 7게이트. 그리고 여기서 dragoon 찍으면 갇힙니다. 말씀드렸거든요. dragoon 찍을 때쯤이면 lurker 나올 거라고. 프로토스와 적의 인구수가 바뀌어도 몰랐을 것 같은데 이번 타이밍을 막기 어려워 보이는데요. 유일한 detector는 캐논뿐인데 캐논은 히드라에 대해 정리되고 히드라를 막을 수 있는 templar storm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블랙캣의 적은 확실히 one point 레슨을 확실하게 받았다라는 느낌을 이 경기에서 증명해주면서 이아라 선수를 상대로 변수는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며 매치 포인트를 만듭니다. 최재!